모카형 유튜브. 안녕.
모하 좋은 밤이야.
안녕. 막날 노쇼할 뻔했네. 잠을 신나게 잤네. 아, 준비해놓은 거 없다니까.
그림 작가님이 메일로 보내거나 한 거 없지?
아, 없어.
모카모카야, 혹시 준비할 치즈가 부족했던 거니? 그런 거니?
그런 거 아닙니다.
내년 생일에 개인적으로 뭔가 준비해도 되나?
<laughs> 나 그 질문 이제 무서워서 내라고 말 못하겠어. 내가 한번 이거 허락했다가 내가 그 전광판 걸린 거. 아, 진짜 깜짝 놀랐다고.
모카가 준비했다고 한다와 기대된다. 모카가 준비 못했다고 한다와 지은 니은 기대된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진심 형이 만들어낸 괴물들이다. 견뎌라.
죄송한데 저는 이런 애들을 만든 적이 없어요. 지들이 모인 거예요.
과연 뭐가 있을까?
아니라고, 씨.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믿는 새끼가 하나가 없네, 씨발. 아니라고!
정말 기대 안 되는걸?
짤짤짤짤짤 아니라고.
와, 원래 모은 놈이 주동자야.
젠장.
난 원래 사람 말 잘 믿는 사람이었어. 네가 이렇게 뒤집어 놓은 거야, 썩을 거사.
<laughs>
안녕하십니까. 테러 영상 보고 유입된 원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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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전 다람쥐 포격할 때 눌러 앉았습니다.
<laughs> 저녁하고 왜 나한테 치즈 던지고 싶어해, 씨.
다른 거인.
버킷리스트가 빨간 치즈 만들기인데 새해 기념 해도 되는 거지?
어허허. 아니다. 고마워.
맨날 선물 받다 처음으로 셀프로 해봐요. 2026년 recap 1위를 모카형으로 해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않아도 돼. 그러지 않아도 돼. 그러지 않아도 돼.
5,000원.
아니? 그러지 않아도 돼.
구구절 다시.
아니, 아니.
치즈도 스포당함 이응이응.
아니야.
모카님 생일 축하해요.
나 생일 아니야. 생일 아닌 거 안 축하해. 생일 아니야.
모카형 데뷔 축하해.
데뷔는 씨발 7년 전에 했어. 7년 전에. 아! 잠깐만. 우리 고양이 일어났다. 우리 고양이 문 열어놨네. 야, 소리 질러서 일어났잖아, 우리 고양이. 고양이 나갔잖아.
우리가 질렀냐? 형이 질렀지?
너네 때문이야.
지가 질러놓고 그럼 사과해야 해.
고마워. 나한테 미안하다 해.
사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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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문이라고?
응? 한결같은 새끼들.
그럼 사과야 해야겠네?
사과할게.
새해 좀 바꿔보자.
사과비.
우리 새해 뭐하지? 새해 <laughs>
아, 내년엔 큰 거 달마다 있다고?
이런 거 아니다. 이런 거 아니다. 아니, 소리 지르게 만들잖아. 이제 12시까지 불행해져라. 저주 걸 거야. 불행해져라, 불행해져라, 불행해져라. 아, 미션? 나 미션 안 켰는. 에이, 거절 눌러버릴 테다. <laughs> 어디에 나한테 새해를 챙겨주려고. 건방진 녀석. 챙겨주지 마! 챙겨주지 마! 아, 꺼져!
어이쿠 떨어뜨렸네.
다시 주워, 이 새끼야. 아씨, 미션 닫아버려. 꺼져! 아, 미션 귀찮다고. 우리가! 닫아버려, 닫아버려. 너 내 화면에 미션으로 도배할 셈이지. 꺼져, 꺼져, 꺼져. 아, 우와.
<laughs> 아, 아까도 받았잖아, 근데!
미션이 싫었어. 그래, 그럼 그냥 쳐봐도.
아까도 받았잖아!
모하 오늘의 커피값.
아, 준 새끼들이 중간중간에 자꾸 또 주네. 이거 씨, 다 알아. 줘놓고 계속 어? 안 좋은 척 자꾸 하나씩 얻는데 다 알아.
또 달라고? 여기 커피값.
달라고 안 했어.
여기 안준 새끼 커피값.
안 준 새끼 말고. <laughs> 아, 괜히 말했다. 아이씨. 아, 어디까지 읽었지?
2002 새해 복 많이 받아.
아씨. 연 그만 띄워!
난 안 줬으니 여기 커피값.
연 그만 띄우라고! 연 그만 띄워! 5,000원 커피가 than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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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말라 비틀어질 테나. 예. 나 진짜 이 표정이다.
아 맞다, 커피값. 2025년 마지막 커피값.
끝냈잖아! 아! 왜? 아. 에이. <laughs>
솔직히 내가 가장 바라는 행복은 모드티가 기모 없이 나와서 대량 구매하는 행복이야. 제발.
안 돼! 기모 없이 하려면 아예 처음부터 다시 갈아엎어야 된단 말이야. 그 천이도 천을 잘못 고르잖아. 그럼 그 가오리 핏의 윤곽이 안 잡혀. 그러면 아예 윤곽부터 수정해야 될 수도 있어. 아예 그냥 다른 옷이라고 봐야 돼. 불가능, 불가능. 보통 얇은 옷은 가벼워서 가오리 핏이 잘 안 나와.
그럼 내 행복은 반팔티가 나오는 거야.
나 여름에 안 더운데. 야, 근데 내가 굳이 생각해봤는데 여름에 안 더운 거랑 겨울에 안 추운 거랑 굳이 선택하면 여름에 안 더운 게 더 낫다? 겨울은 옷을 껴입으면 되는데 여름은 해결을 못하잖아. <laughs> 아, 머릿속에 자꾸 신년에 뭐하지, 신년에 뭐하지, 신년에 뭐하지 고민하는데 신년에 지금 뭐하지, 진짜 신년에 뭐하지? 아, 뭔가 고민을 안 하면 나태한 사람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나 나태한 사람일지도? 어?
신년에 신작을 하겠지?
그건 맞아. 누가 굿즈 내달라는데 굿즈 사실 wallpaper 내는 거 그냥 똑각 잘라서 짜 배지 내기, 똑각 잘라서 짜 장패드 내기, 똑각 잘라서 짜 손수건 내기, 똑각 잘라서 짜. <laughs> 아, 그래. 아, 겠냐요 진짜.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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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뭐 내면 안 살 거 같아. 다 살 거냐? 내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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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그거 켜줘야지. <laughs> 단체로 비행하는 거 개웃기네. 동글동글 기어다니는 거. 동글동글 귀엽다. 타로? 타로는 진짜 완전 재미로 보는 느낌이라. 뭔가 얘기를 들었을 때 그거에 맞춰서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좀 잘 안 땡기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내가 무슨 일을 겪었을 때 그 겪은 일 자체를 타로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 해버릴까 봐. 난 그게 너무 싫거든. 이게 사람 심리라는 게 결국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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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잘 먹어도 도피처가 있으면 그쪽으로 마음이 쏠리거든. 맞아 맞아. 사람이 안일해진다니까. 아무튼 그래서 그냥 타로 보는 거 자체를 안 하는 편. 난 생각보다 마인드 컨트롤 강한 사람일지도.
아, 근데 재미로 보는 건 괜찮다고 생각해. 내 동생도 실제로 생각보다 친구들끼리 막 장난으로 보고 다닐걸? 아니, 인생을 결정하진 않아. 인생을 결정한다기보다 심리적인 도피처가 생기는 것 자체가 그냥 싫은 거임. 그거랑 좀 다른. 그런 거에서 위안을 얻는 사람도 있으니까. 오히려 뭔가 힘들었을 때 아, 점깨가 이랬으니까 그럴 수 있지 하고 넘어갈 사람도 있으니까. 야, 이제 니네 좀 잘 다룬다 그거.
전 요즘 제마니아와 함께 2026년 인생을 설계 중인데 이거 잘못된 걸까요?
AI 녀석. 너도 아프지 말고 내년에도 행복해. 아니, 누가 1년 동안 덕분에 행복했어요 이러길래. 아, 근데 좀 오글거리긴 하네. 죽어라 죽어라. <laughs> 당황스러웠대. 야, 왜 내가 이쁜 말 하면 당황하는데. 할 수도 있잖아.
고양이가 쓰다듬 받다가 공격하는 거랑 로직이 똑같네.
아르라 아르라 아르르르 알르라르라. 오늘 뭐하냐고? 몰라. 아무 생각 없니? 진짜 원래 있던 합방 터져서 아무 생각 없음. 아마 원래 있던 합방이 아니면 배그 대회를 나갔으면 배그를 하고 있었겠고, 만약에 배그 대회를 안 나갔으면 뭐 하고 있었으려나? 그냥 이러고 있었겠지 뭐. 타르코프? 아니, 타르코프 이 사람들 연말에도 타르코프 해. 미국 간다더라. 잠깐만, 내가 이게 송출컴이고 이게 게임컴이겠지? 내가 만약에 송출컴에 전원을 껐으면 미안하게 생각한다 얘들아. 재부팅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송출컴이랑 맞췄다. 좋아! 2분의 1로 맞췄다.